야, 밥이나 먹고 갈까?
예, 알겠습니다.
여기 순댓국 두 개랑이요. 소주 한 병 주시겠어요? 아, 감사합니다.
식사 맛있게 드십시오.
순댓국이랑 같이 먹어. 취한다 너. 군생활 하면 하고.
Hyojason 병장님께서 너무 잘해주셔서.
나서까지 액션이야. 형이라고 해.
형, 형이라고 하라며.
어? 하여간 이 새끼 이럴 땐 존나 빨라요. 하여간.
근데 형 진짜 부럽다.
왜 또 뭐?
이제 곧 나가잖아.
니도 금방이야. 이제 한 삼백 일 남았잖아. 잠깐만, 그러고 보니까 우리 최우선 병장님 때문에 분대장도 못 달고 전역하겠네. <laughs> 에?
나 진짜 참다 받아버릴 것 같아.
어, 뭐야. 아유, 갑자기 귀가 간지러워.
자기 아니라고 진짜 막말하네.
야, 왜 자꾸 자작하려고 그러냐. 너 이 와중에 여자친구까지 안 생기게.
오빠?
어, 자기야.
어, 여자친구 분이셔?
응.
뭐라도 드시겠어요?
어, 아니요, 아니요. 저희 금방 가봐야 돼서.
우리 점프 뛰려고 버스 출발 때문에.
아니, 그럼 아까 가지 그랬어.
형이 먹자는데 내가 어떻게 그래.
어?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 저기 우리 가봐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럼 일어나시겠어요?
형, 그럼 우리 먼저 일어날게. 수고하셨습니다.
오지는 따블인데.